네, 안녕하세요. 에, 지금 이곳은 에, 스님들께서 씻는 곳입니다. 에, 오늘은 여기 선원의 스님들 음, 삭발을 하고 목욕을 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곳 선원에서는 열흘에 한 번씩, 십 일에 한 번씩 삭발을 하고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에 실내 모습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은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대중목욕탕하고 뭐 특별히 다를 게 없지요. 이렇게 실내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에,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이 삭발을 하고 목욕을 하는 그 날은 매우 특별한 날이고 또 번거롭고 불편함이 많은 날이었습니다. 물을 길어와야 되고 또 땔감 나무를 구해놓은 나무를 또 준비를 해야 되고, 그래서 물을 가마솥에 넣고 물을 끓여서 나무로 불 떼서 끓였죠. 끓여서 음, 목욕을 하고 삭발을 했었습니다. 매우 불편했겠죠. 저도 어릴 때 보면은 저희 모친께서 한 달에 한 번씩 저 물을 끓여서 여기 빨간, 빨간 고무통에다가 몸을 담그게 해서 목욕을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수소, 수도 시설이나 또 보일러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요즘은 좀 간편하게 삭발을 하고 또 편리하게 샤워도 하고 목욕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샤워는 거의 매일 뭐 본인이 하고 싶은 횟수만큼 샤워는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네 번이든. 그런데 이 삭발만큼은 머리를 깎는 거죠. 머리를 깎는 삭발만큼은 반드시 열흘에 한 번, 십 일에 한 번 대중 스님들과 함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날, 날짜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 이유는 이 우리가 머리카락을 무명초라고 그렇게 절에서는 부르죠. 번뇌 망상을 먹고 자라는 무명초, 밝지 못한 어두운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영양분을 가지고 자라나는 머리카락이라 해서 우리가 무명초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카락을 자를 때는 특별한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스님들이 반드시 정해진 날짜에 또 정해진 공간에서 머리카락을 대중스님들과 함께 깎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면도기로 밀면서 스스로 열흘 동안 잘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참회도 하고, 또 잘했던 부분은 더 잘하기 위해서 발심도 하고, 그리고 처음에 출가를 했을 때, 출가를 하였을 때 그 초발심의 마음을 상기시키기도 하고, 또 파르라니 깎여나가는 머리카락을 보면서 스스로의 신분을, 출가 수행자라는 신분을 또 확인을 하기도 하고, 도반들의 머리카락을 서로 깎아주고 또 깎음을 받으면서 도반들하고의 그런 깊은 마음의 또 정을 나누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혼자 스스로 머리를 깎고 있지만은 삭목일의 의미는 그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삭발만큼은 반드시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시간 이후에 삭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글쎄요, 제 생각에는 열흘에 한 번씩 삭발을 하는 이유는 아마 불편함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삭발을 한번 하고 목욕을 하려면은 물도 길어와야 되고 보일러 땔감도 또 필요하고, 길어온 물을 또 고무통 안에 날라야 되고, 또 스님이 한두 분이 아니고 많은 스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물도 많이 필요했을 것이고, 여러 가지로 많이 복잡하고 번거롭기 때문에 삭목일을 지적을 해서 행하지 않았는가 싶어요. 예전에는 보름에 한 번씩, 보름날, 금음날 이렇게 보름에 한 번씩 삭발을 목욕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열흘에 한 번씩 조금 간소화시켜서 짧은 기간 안에 주기적으로 삭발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 역시 수도 시설이나 보일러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수도 시설이나 보일러 시설이 열악하다면은 열흘에 한 번씩 삭발을 할 수가 없겠죠. 보름에 한 번씩 그렇게 삭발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삭발일의 삭목일의 의미는 그 정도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빨갛게 보이는 고무통은 우리 추억의 고무통이죠. 추억의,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좀 아시겠죠? 추억의 고무통. 물을 뜨, 따뜻한 물을 저 안에 채워서 몸을 저 안에 담그어서 때를 좀 불려서 목욕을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몸을 담글 수 있는 현대식 신식율의 고무 다라이죠. 신식통. 요거는 신식통 고무다라이. 요거는 예전에 우리가 쓰던 고무다라이. 고무다라이가 나오기 전에는 어떻게들 하셨는가? 나무, 나무 다라이, 나무통이 있었겠죠. 다라이는 일본 말이죠. 고무통, 나무통. 요거는 신식 목욕통. 그렇죠. 고무다라, 고무통이 나오기 전에는 나무로 통을 만들어서 몸을 담그고 씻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지금 스님들께서 삭발을 하시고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이렇게 한 곳에 모아서 또 지정된 장소에 머리카락을 또 버리는 소임자 스님께서 머리카락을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뭡니까? 탈의실이죠. 탈의실. 스님들 탈의실입니다. 각자 스님들 법명이 다 각자 지정된 자기 사물함, 관물함이 있거든요. 이거 다 이제 지정되어 있습니다. 각자 법명이 이름이 이렇게 정해 붙어져 있죠. 써서 붙여져 놓고, 그리고 이제 거울이 거울이 있고, 이 면도기입니다. 삭발을 하는 면도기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전기 면도기, 여기 전기 면도기, 일회용 면도기, 그리고 이제 다중날 면도기가 이렇게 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면도기는 혼자 스스로 삭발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면도기를 가지고는, 이 면도기로는 혼자서 스스로 머리를 삭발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관계로 전기 면도기를, 아니, 바리깡을, 바리깡이죠. 바리깡을 준비를 해 놓았고, 이 일회용 면도기는 여기 예전에 이제 스님들이 많이 쓰시는 면도기인데, 여기 보시면 면도날 밑에, 면도날 밑에 안전장치가 없습니다. 요거는 보시면은 면도날 밑에 가로로 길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죠. 면도날 밑에. 근데 요거는 면도날 밑에 그 안전장치를 떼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날카롭고 좀 오래되신 스님들, 익숙하게 이 면도기를 익숙하게 사용하신 스님들이 이 면도기로 삭발을 합니다. 이 면도기는 잘못 사용을 하면은 머리를 많이 베이고 상처를 입히거든요. 밑에 여기, 여기 이 부분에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그래서 이 면도기는 좀 익숙하신 분들, 노련하신 스님들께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스님들께서는 이 다중면도날, 뭐 사중, 삼중, 오중, 다중 면도날로 삭발하고 있습니다. 이 면도기는 뭐 베일 염려도 없고 또 상처가 날 염려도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스님들은 이 면도기를 가지고 삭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면도기 삭목일에 대해서, 삭발 면도하는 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삭발을 하고 이제 이 나면은 후원의 공양간에서는 음, 찰밥과 그리고 미역국, 예전에는 삭발하고 나면은 반드시 찰밥하고 미역국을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 준비된 김밥과 음료수를 들고 산행, 가까운 산에 산행을 다니는 스님들이 계십니다. 산에를 가는 이유는 열흘 동안은 앉아서 좌선 위주의 수행을 하였다면은 오늘 하루만큼은 다리 근육의 힘도 좀 키우고 또 신선한 공기와 또 자연을 만끽하면서 움직이는 수행, 동선의 수행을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삭발 목욕일에 대해서 잠깐 안내 말씀을, 안내 말씀이라기보다는 삭발 목욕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념하셨습니다.